끊임없이 변화하는 스팀 할인 속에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돕고 소중한 지갑도 지켜드리기 위해 돌아온 스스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을 시작했는데요. 무려 구십 퍼센트 할인하는 게임부터 어떤 가격에 구매해도 후회 없는 인생 게임, 그리고 이월에 새롭게 출시한 신작 게임까지 총 열세 개의 작품들을 엄선했으니까 오늘도 할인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기를 바라며 게임 리뷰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ost Records: Bloom and Rage는 천구백구십오 년과 이천이십이 년 두 개의 시간대를 오가며 네 명의 주인공이 얽힌 이야기를 따라가는 내러티브 중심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깊이 있는 스토리와 매력적인 캐릭터, 그리고 선택에 따라 변화하는 전개로 플레이어에게 독특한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수직 동기화와 upscaling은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tray는 고양이 시점에서 탐험하고 퍼즐을 풀어나가는 삼 인칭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사이버펑크적인 느낌의 도시를 배경으로 하며 주로 퍼즐적인 요소를 다루지만 갑작스러운 습격에서 도망치는 등 약간의 액션 요소도 가미되어 플레이어에게 보다 다채로운 재미를 선사해줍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모션 블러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Inside와 Limbo는 모두 플레이데드에서 개발한 퍼즐 플랫포머 게임으로 어두운 분위기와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이 특징인 게임인데요. 두 게임 모두 단순한 그래픽과 음울한 사운드 트랙을 통해 몰입감을 높이며 적당한 난이도의 퍼즐과 플랫폼 요소가 조화를 이룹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두 게임 모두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obalt Core는 우주를 배경으로 한 독특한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으로 전략적인 전투와 다양한 카드 조합을 통해 높은 리플레이성을 제공하는데요. 플레이어는 수백 개의 카드와 업그레이드를 활용하여 자신만의 덱을 구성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전략을 시도하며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Laika: Aged Through Blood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를 배경으로 한 독특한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모터바이크를 타고 적을 물리치며 진행하는 독특한 방식으로 한 번도 경험한 적 없는 새로운 액션을 즐길 수 있으며 플레이어는 주인공인 어미 코요테 전사의 복수를 위한 여정을 따라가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해상도는 일구이공 일공팔공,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구방위군 식스는 단순하지만 중독성 강한 게임 플레이와 다양한 병과 그리고 무기를 통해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그래픽과 스토리 면에서 아쉬움은 있지만 협동 플레이와 B급 감성의 게임을 경험해보고 싶다면 한 번쯤 플레이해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Ready or Not은 강력 범죄를 해결하는 멀티 잠입 전략 슈팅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강력 범죄를 제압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최대 오 인 플레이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그래픽은 뛰어나지 않지만 Ready or Not만의 고유한 재미와 전략적 플레이를 통해 충분한 매력을 가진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Flintlock: The Siege of Dawn은 flintlock 머스킷과 판타지 요소를 결합한 독특한 open world 세계관으로 주목받은 작품인데요. 전투는 근접 공격과 원거리 공격의 조합을 활용하며 회피, parrying과 같은 역동적인 액션 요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와 모션 blur는 끄고 텍스처 퀄리티는 중간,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Euro Truck Simulator 투는 사실적인 운전 경험과 방대한 맵, 깊이 있는 경제 시스템을 갖춘 트럭 운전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현실감 넘치는 주행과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 그리고 경제적 성취감을 통해 플레이어에게 끝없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ongs of Silence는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한 포엑스 전략 게임으로 실시간 전투와 deck building 요소가 결합된 독특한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세 가지 진영 중 하나를 선택하여 영웅들을 이끌고 자원을 관리하며 적을 매복하거나 도시를 포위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반지의 제왕 모리아로의 귀환은 사우론의 몰락 이후 제사 시대의 모리아를 배경으로 하는데요. 플레이어는 작지만 강한 드워프가 되어 모리아를 되찾기 위해 고블린, 오크와 싸우며 자원을 채굴하고 기지를 건설해 생존해야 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에프에스알 밸런스로 두고 그래픽 설정은 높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he King of Fighters 십오는 전통적인 삼 대 삼 팀 배틀 시스템과 새로운 메커니즘이 조화를 이루는 작품인데요. 향상된 그래픽과 사운드, 깊이 있는 게임 플레이 등으로 시리즈 팬들과 격투 게임을 좋아하는 플레이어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작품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닉 섀도우 제너레이션즈는 소닉과 섀도우가 함께 등장하는 하이스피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타임이터라는 수수께끼의 괴물로 인해 혼란에 빠진 세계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클래식 소닉, 모던 소닉, 그리고 섀도우를 조작하여 시공의 왜곡에 갇힌 친구들을 구하기 위한 쾌속의 질주를 경험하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anti-aliasing은 티에이에이, 수직 동기화는 켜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걸로 스팀 할인 게임 영상은 끝이 났는데요. 앞으로도 할인 영상 이외에 다양한 게임들을 더 자세하게 리뷰할 예정이니까 원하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스스였습니다.